와, 이거 진짜 어렵다. 안녕하세요. 현수 엄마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현수 엄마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색하네요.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저는 토요일에 출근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출근하고 있고, 오늘부터 1박 2일로 여수에서 학회가 있는데요. 학회 측에서 숙소 지원을 해준다고 하셔서 좋은 기회로 현수와 함께 여수에 가보려고 합니다. 현수가 집 밖에서 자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볼 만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밖에서 외식한 적은 있는데 외박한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그래서 한 끼 정도 밖에서 밥을 먹어보는 거 말고는 이렇게 여행을 가거나 1박 2일을 하거나 이런 적이 없어서 과연 현수가 밤에 잘 자줄지 그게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이제 현수가 15개월이니까 15개월이고 곧 있으면 16개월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번에 여수에서 짧게 1박 2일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즐거운 여행이 될지 고통의 육아가 될지 기대해주세요. 현수야, 엄마랑 여행 가자. <laughs> 넘어졌어. 가자. 현수랑 여행 갑니다. 현수는 뒤보기 하시고요. 현수 차 타고 얌전히 잘 갈 수 있지요? 짜증내기 시작했습니다. 뒤보기 하고 있습니다. 현수 오후 낮잠 안 잤기 때문에 잠투정하다가 잠들 것 같아요. 현수 멋지지? 여기서 우리 자는 거야 오늘. 우와, 침대 두 개고 아기 텐트 있고요. 아기 침대 있고요. 아기 침대가 바닥이 좀 단단하다는 후기를 받기 때문에 생각보다 괜찮은데? 안 단단한데? 화장실 간소하고 아기 욕조도 있습니다. 현수 마음에 들어?
신발을 어디서 벗나? 여기서 벗는 거.
오, 현수 텐트 마음에 들어요?
텐트 펴주니까 바로 들어가 보는데 좋아요. 너무 굴러다니면 아기 침대, 근데 아기 침대 현수가 자기는 좀 작아서 괜찮은데?
너무 작아 이거.
괜찮다. 그치? 미니 방방이 느낌으로.
현수야. 현수. 현수 사랑해요.
맛있어. 엄마가 이거 계란말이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토마토 또 줄까? 토마토 크니까 엄마가 잘라줄게요.
계란말이 먹을만해?
응?
계란말이 먹을만해?
너무 맛있긴 해.
맛있어, 현수?
나 내 것도 떠올 테니까 자기 먹 한수 가져.
현수 강. 맛있어?
계란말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긴 하다. 밥은 너무 많다. <laughs> 포크는 얘 어디 갔어?
따로.
너무 맛있어, 현수. 이거 줘? 이거? 다 현수가 자꾸 먹어.
밥 잘 먹는데 밥 좀 더 먹일까? 김에다가? 저는 후딱 밥을 먹고 강의 들으러 왔습니다. 커피랑.
현수 밀어봐. 현수.
현수 시원하게 물 한잔해요. 현수 텐트 안에서 자니까 어때요? 밖에서 자보니까 어때요? <laughs> 이제 누워서 엄마랑 코 잘까요? 아늑하고 좋지? <laughs> 놀고 싶어. 재밌어. 현수 이제 코 누울까? 텐트 안에서 한번 코 자볼까? 대답 안 하네, 이런 거는. 현수야, 이것 봐. 우와, 엄마다. 현수 누워보세요. 물 그만 마시고요. 이제 물 맨날, 이제 한 절반 정도 먹다가 뱉기 놀이 할 거지요? 아? 현수야, 엄마랑 좀 누워있자. 현수 이제 코 잘까? 판다 안고 잘까, 판다? 응. 응. 누우세요. 현수 누우세요. 누우세요.